설재윤 성형외과 원장입니다. 안면윤곽 수술을 하고 났을 때 그 관리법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을 하십니다. 안면윤곽 수술할 때는 일반적으로 입안으로 수술을 하는 경우하고 입안으로 수술하지 않는 경우 두 경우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입안으로 수술하는 경우에 있어서 광대뼈가 되든 사각턱이 되든 앞턱이 되든 이렇게 입안으로 수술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첫째, 음식에 있어서 한 2주 가까이는 미음으로 드셔야 되고요. 그 이유는 상처가 벌어지거나 또는 벌어진 상처를 통해서 그게 상처 내로 그 수술 부위로 스며들게 되면 염증도 생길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수술을 바로 받고 났을 때는 많이 붓기도 하기 때문에 처음에 한 3일 정도는 냉찜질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붓기에서도 효율적이고 또 통증에서도 효율적인 그런 처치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광대뼈를 두피로 한 경우에 때는 주로 그 입안에 상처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양치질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가능한데 다만 음식에서는 입안으로 절개한 것처럼 미음을 드실 필요는 없지만 그냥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뼈가 붙는 기간 동안에는 뼈에 무리한 힘이 가지 않는 것이 뼈의 유합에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두부조림, 생선조림, 무조림 이렇게 힘들이지 않고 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을 많이 추천하는데, 광대수술인 경우에는 보통 한 두세 달을 저희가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광대뼈가 골절이 났을 때 일반적으로 조금 심하게 부러진 경우에는 진단기간을 6주를 저희가 내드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서 한 2배 정도로 제가 그냥 임의적으로 정해서 한 3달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턱 수술에 있어서도 귀 뒤 사각턱을 했을 때는 입안에 또 상처가 없기 때문에 그 양치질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또 음식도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특히 광대뼈가 아니고 사각턱만 받으신 경우에는 귀 뒤 절개 절개를 통해서, 귀뒤 절개라고 해서 흉터가 많이 생기는 게 아니라요. 귀 뒤에 보면 깊은 골이 있잖아요. 그 귀하고 뒤에 머리하고 그 경계선 라인에 골이 있습니다. 그 골을 통해서 한 2cm, 2.5cm 이 정도 절개를 통해서 그 구멍을 통해서 그 턱뼈를 절제하게 되는데요. 귀뒤 사각턱의 절제는 굉장히 숙련되지 않으면 조금 어렵습니다. 사각턱을 수술할 때는 여기서 이 폭을 사실은 여기 가운데를 잘라서 이렇게 좁히는 수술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자르는 수술이기 때문에 사실은 턱뼈를 이렇게 막 크게 이렇게 자르지 않아도 가장 넓은 쪽, 사각턱에서 가장 넓은 쪽은 이쪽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가장 넓은 쪽에서만 이렇게 잘라준다 하면, 그리고 각이 생기지 않게 이렇게 약간 매끄러운 연결선으로만 잘라줘도 사각턱 수술의 효과는 충분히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과거에는 입안으로 절개해서 사각턱을 많이 잘랐지만 지금은 광대를 수술할 때 두피로 많이 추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각턱도 정면 효과에서는 가장 넓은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이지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매끄럽게만, 특히 옆 턱선에서 부드러운 턱선으로 보이게끔 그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르는 데 있어서는 굳이 입안으로 안 해도 되기 때문에 귀뒤로 해주는데, 귀뒤 절개를 하여 사각턱을 자르고 나면 그 장점도 또 많은 이유가 일단 붓기가 적어요. 입안으로 사각턱을 잘랐을 때 붓기가 10이라고 하면 귀 뒤 절개선을 통해서 사각턱을 자른다면 그 붓기가 한 5분의 1, 한 10분의 1이나 될까? 거의 붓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 붓기에서도 자연스럽고 먹는 데서도 자연스럽고 또 양치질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저희는 항상 수술을 할 때 그 어떤 수술의 그 효과와 부작용 이런 것에서 확실한 효과를 위해서, 아니 확실한 효과와 확실한 부작용을 피하는 개념에서는 두피절개 광대를 원하고 해드리고, 그 다음에 사각턱은 귀뒤 절개를 통한 사각턱 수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어떤 면에서는 수술에서 조금 힘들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 두피절개를 한다고 하면. 그러나 한 번의 수술로 종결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분명히 약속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수술의 방법에 대해서는 굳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한 번의 수술이 잘 됐을 때, 그랬을 때 사후 관리도 적기 때문에 병원을 자주 방문할 이유도 훨씬 줄어듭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안면윤곽 수술 후 관리법에 대해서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해주냐 이런 말씀들을 하실 때, 첫째는 수술을 잘해야 그것이 사후 관리를 잘하는 것이다. 수술을 잘 그게 안 되니까 얼굴살이 처져서 빵빵하니 붓기도 안 빠지니까 붓기 관리해준다. 또 어디가 좀 뼈가 잘못되었고 꺼지면 지방을 너무 살짝 넣어준다. 그런 것들이 마치 무료로 해주는 그냥 고마운 AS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는 수술해서 제대로 안 됐을 때 그런 불필요한 사후 관리가 많다는 것을 좀 알고 계시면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수술하는 데 있어서는 올바른 수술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이 나머지는 운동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종종 질문을 하시는데, 윤곽 수술하고 나서 운동은요, 아무렇게 달리기를 해도 되고 뭐를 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광대뼈를 수술했을 때 뼈가 붙는 그 기간 동안에 거기에 큰 힘이 가면 안 되니까 씹는 것에 있어서 아까 말씀드린 음식을 조금 뼈가 붙는 기간 동안에 좀 이렇게 부드러운 음식, 무조림, 생선조림, 두부조림 이런 것처럼 드시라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수술 후 관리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는 일상적인 거죠. 예를 들어서 수술을 하고 나면 머리를 조금 높게 하고 한 실밥 뽑을 때까지 주무신다든가. 왜냐하면 항상 심장보다는 수술 부위가, 상처 부위가 낮거나 또는 같게 되면 더 많이 붓기가 생기고, 또 그 붓기 때문에 좀 더 머리가 더 얼굴이 더 답답하게 느껴지기도 하기 때문에 누우실 때 그런 것을 조금 조심해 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후 관리의 측면은 마지막으로 또 한번 강조하면, 수술을 잘해놓은 수술이 사후 관리가 좋은 것이다. 불필요한 서비스나 AS가 사후 관리를 잘해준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